라리가의 레알 소시에다드에서 세 시즌을 활약하고 이피엘로 이적하며 뉴캐슬의 듬직한 최전방을 책임지고 있는 알렉산더 이사크. 금카 달고 가성비 느낌으로 쓰였던 비오이 시즌에서 드디어 뉴캐슬 미페로 등장한 EP시즌. 양발의 메리트에 더해 무엇보다 백구십의 높은 신장을 장착했고 오버롤도 꽤나 높은 편이라 스피드나 전체적인 스탯도 나름 잘 뽑힌 모습. 뉴캐슬 팬들이 그토록 기다린 신규 대장 시즌 EP시즌 이사크. 과연 성능은 어떨까? 백구십이 넘는 신장과 체감에 좋은 마름 체형을 장착한 이사크. 밸런스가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드리블 쪽 스탯은 상당히 높은 편이라 체격 특성상 전봇대 같은 느낌이 있긴 했지만 방향키 드리블도 나쁘지 않았고 스프린트 드리블도 길게 나가기보단 짧고 간결하게 발동되면서 백구십의 체형치곤 전체적인 체감은 생각보다 쓸만했던 이사크. 그리고 은카 기준으로도 스탯상으론 상당히 빠른 속가 스탯을 장착했고 달릴 때 약간 터치가 길게 나가는 느낌이 있긴 했지만 퍼터를 활용한 순간적인 스프린트와 확실히 스피드는 나쁘지 않은 편이라 돌파해주는 속도감도 꽤나 느낌이 있었고 공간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으로 좋은 침투력도 간혹 선보였던 EP시즌 이사크. 하지만 체격이나 스탯 자체는 딱히 꿀리는 편은 아니지만 마름 체형에 살짝 아쉬운 밸런스 스탯으로 등딱이나 한두 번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 휘청대는 모션이나 몸싸움 자체는 스탯에 비해 다소 아쉬웠던 이사크. 그러나 비교적 아쉬웠던 경합이나 몸싸움에 비해선 우월한 신장으로 낚아채는 헤더 쪽은 상당히 쓸만했고 높이의 이점이 확실하다 보니 점프의 타점도 매우 좋았던 이사크. 강뚝 없어도 순수 신장발로 넣어주는 크로스 플레이는 꽤나 쏠쏠했던 모습. 그리고 원톱에서도 멍한 모습의 정적인 움직임보다 공간으로 파고드는 활발한 침투력을 보여줬고 스트라이커다운 높은 결정력으로 박스 안에서의 마무리 능력도 대체로 깔끔했던 이사크. 확실히 톱으로 쓰기에도 편할 수밖에 없는 양발의 메리트가 있다 보니 어지간한 일 대일 찬스에서도 무리 없이 넣어줬던 EP시즌 이사크. 하지만 노예감에 휘어들어가는 커브가 살짝 아쉬운 모습이 있었지만 적당한 거리에서 밀어넣는 감차의 퍼포먼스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고 허무하게 날려먹기보단 확실한 골찬스는 그래도 곧잘 넣어줬던 모습. 대장급의 비빌 정도는 아니지만 코치발로 밀어넣는 중거리 포도 간혹 선보였던 EP시즌 알렉산더 이사크. 뉴캐슬 팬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신규 시즌으로 등장한 이사크. 백구십이의 신장치곤 호리호리한 체격이라 체감 자체는 생각보다 괜찮았지만 스탯 대비 살짝 아쉬웠던 몸싸움과 신장발로 따주는 헤더는 확실히 좋았던 이사크. 휘어감기는 커브 쪽이 살짝 아쉬웠지만 양발의 결정력은 상당히 깔끔했던 모습. 뉴캐슬 미페와 함께 드디어 쓸만한 고버럴로 첫 출시된 만큼 팀 컬러를 떠나서 공격툴도 좋았고 톱으로 쓰기에도 은근 맛깔났던 자원. EP시즌 알렉산더 이사크.